동키의 주식생활.
동키의 주식생활. 네, 안녕하십니까, 동키입니다. 오늘은 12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원자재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이게 오늘 뜬 뉴스인데 며칠 전부터도 원자재 관련해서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현재 금, 은, 백금, 그리고 구리까지 해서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다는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구리 가격도 마찬가지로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하고 있다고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뿐만 아닙니다. 지금 대부분의 원자재 자체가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하면서 원자재 가격에 대한 부담을 확실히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원자재, 특히나 구리나 금 이쪽 관련해서 관련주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상황은 어떤지, 앞으로 충분히 상승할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풍산이라는 종목인데요. 풍산 같은 경우에는 비철금속, 구리, 금 거의 대부분의 원자재 쪽에 속해 있는 종목인데요. 사실 풍산 같은 종목 보면 굉장히 매출액도 큰 회사예요. 지금 시가총액도 보면 2조 9천억이 넘는 회사거든요. 보시면 6월 달부터 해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하락하던 추세에 있던 종목인데 보시면 고점에서부터 지금 현재 자리까지 이어보고요. 저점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어보면 삼각수렴에 어느 정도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보통 삼각수렴에 들어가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요. 위로 발산을 하거나 아래로 발산을 해요. 그 전에 이제 차트나 여러 가지 재료들을 보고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저희가 확률을 따져보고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요. 지금 풍산 같은 경우는 위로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종목이에요. 몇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일단 재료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현재 보시면 여러 번 62평에 닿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를 완벽하게 뚫지 못했는데 최근에 수급을 보시면 기관에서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시고요. 그리고 현재 자리 자체가 단기 평선들은 모두 다 골든크로스를 한 상황이고 62평만 뚫어내고 120평만 뚫어낸다면 다시 한번 정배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62평을 주가가 언제 한번 돌파하는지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될 테고요. 그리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242평을 지켜주는지 요 정도까지는 저희가 확인을 하고 매매에 동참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종목이에요. 풍산이란 종목 자체의 재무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영업이익은 굉장히 높은 회사예요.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고 그거에 비해서 부채율도 굉장히 낮은 회사고요. 그리고 또 유동비율과 유보율도 굉장히 좋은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펀더멘탈 자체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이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인데요. 고려아연도 최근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죠. 돌파가 나오고 조정을 받았다가 62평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왔고, 그리고 지금 하락을 한 상태인데요. 이 장대 음봉 캔들 보시면 12월 16일에 큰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격도 침체 신호까지 떴죠. 물론 이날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날 6% 가까이 상승을 했으니까 좋은 수익을 얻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종목은 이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그 전날 윗꼬리를 길게 달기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몸통이 큰 장대 음봉을 뽑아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살짝 위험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로 보면 어느 정도 지지를 여러 번 해주고 있는 자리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면서 한번 상승이 나온다면 재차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라고 생각은 해요. 지금 현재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기관 같은 경우에서는 매도세가 어느 정도 강하게 있고요. 그리고 최근 며칠 동안은 개인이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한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지표들을 확인하고 이런저런 차트의 자리나 매매 동향이나 이런 거를 본다면 상승보다는 어느 정도 하락에 조금 더 중점이 있지 않나, 그럴 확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구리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면 가장 먼저 반응을 하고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기도 해요. 24년 5월 달에 고점을 한번 찍었었고요. 그러면서 쭉 하락을 하면서 박스권 안에서만 놀던 종목이에요. 이 박스권은 어느 정도 이탈하지 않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인데 지금 현재 보시면 자리 자체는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장기 이평선들을 깨지 않고 지금 여러 번 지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241선이 481선을 골든크로스하기 직전인 상황이에요. 이 골든크로스가 일어나려면 사실 장기 이평선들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게 굉장히 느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꽤 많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지금 현재 박스권 상단까지도 어느 정도 붙여놓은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앞전에 터졌던 큰 거래대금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거래대금이지만 최근에 조정을 받을 때의 거래대금과 비교해 봤을 때는 그래도 꽤 큰 거래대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금요일 어제죠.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금과 재료와 이런 것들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상승하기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조정에 다시 한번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대창이라는 종목인데요. 네, 대창 같은 경우도 비철금속, 흑연, 그래핀, 구리 뭐 이런 쪽에 다 속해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 테마 쪽에 속해 있는 종목인데 대창을 보시면 차트가 좋진 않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렇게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고 말씀을 드리면 지금 주가가 역배열 상황이긴 한데 단기 이평선들은 골든크로스를 시켜놨고, 그리고 장기 이평선까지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직까지 완벽하게 우리가 매매할 시점은 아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완벽하게 차트가 나쁘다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저희가 또 체크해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매매 동향인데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기관이 최근에 엄청나게 매도를 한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매도만 하고 있는데요. 이 물량들을 지금 현재 외국인과 개인이 대부분 받아 먹으면서 그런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조금씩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데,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물론 재료와 대금이 따라줘야 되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 기관의 수급이 다시 돌아온다던가 아니면 외국인이나 개인이 큰 매수세를 이용해서 한 번에 장대 양봉을 띄운다던가 이렇게 했을 때는 얘기가 달라지는 차트예요. 만약에 여기서 장대 양봉이 터진다면 장기 이평선들을 모두 다 뚫고 나서 큰 장대 양봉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저희가 눌림에 아니면은 그 돌파했을 그 시점에 한 번쯤 매매에 도전해봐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KBI 메탈인데요. 네, KBI 메탈도 사실 구리 테마에 속해 있는 종목이긴 한데요. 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대창과 크게 차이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 종목도 사실 보면 단기 평선들은 어느 정도 밀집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장기 평선들도 그렇게 멀지 않은 상황입니다. 481선은 어느 정도 떨어져 있긴 한데 여기 위에까지만 뚫으면 여기 위는 또 대금만 받쳐준다면 금방 또 뚫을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장대 양봉을 한번 세우기도 했었고요. 물론 여기를 이탈하고 내려오긴 했는데 이것 또한 충분히 매집 과정의 일부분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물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우리가 매매에 참여하기는 어려운 종목인데요. 그만큼 차트가 좋진 않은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 종목이 대금과 재료가 붙는다면 충분히 매매에 참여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는 풍산과 고려아연 정도는 지금 당장 어느 정도 매매에 참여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종목이고요. 이구산업이나 대창, KBI메탈 같은 종목은 어느 정도 시간을 두면서 천천히 추적 관찰하면서 매매에 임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원자재 관련해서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물론 모두 다 차트들이 이쁘거나 당장 매매할 만하겠다 이런 종목들은 아니었어요. 네, 하지만 재료들을 충분히 살펴보면서 이러한 뉴스들이 또 뜨는지 살펴보고요. 그리고 차트가 어떤 모양을 만들어지는지 한 번씩 살펴보면서 매매에 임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남은 주말도 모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키였습니다.